안녕하세요. 아늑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문유정 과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복복층형 타운하우스를 안내해드릴 텐데요. 내년에 개교 예정인 초등학교를 비롯해 현재 운영 중인 중학교와 함께 도보 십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한 곳이고요. 편의시설과 분당행 서현역 방향 버스는 도보 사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자차로는 분당 진입 오 분, 판교로는 십오 분으로 가능해서 직장인 부부 그리고 신혼부부에게 아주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일 인 가구부터 성인 가족까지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복복층형 타운하우스이고요. 복층형과 복복층형 모두 남아 있습니다. 더불어서 분양가 또한 아주 합리적인데요. 삼억 초중반으로 형성된 신현리 복복층 타운하우스 세대 외부 공간부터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외부 진입로가 넓게 나와서 차량 통행이 수월하고요. 외관은 징크와 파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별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지상주차와 벙커형 지하주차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내해드릴 복복층의 실면적은 약 사십 평, 그리고 외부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도시가스와 상하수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총 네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동마다 일, 이 층은 복층형, 삼, 사, 오 층은 복복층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이시는 아래 계단을 내려가시면 지하 주차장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제 내부로 이동해 볼게요. 한 층에 총 네 세대에 거주하고 계시고요. 한 동은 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계단을 통해 이동하시면 되세요. 복복층형의 세대 앞으로 왔습니다.
첫 번째 현관 공간이고요. 왼편으로는 신발장 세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른편으로는 창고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아이들 유모차라든지 다양한 짐들은 이곳으로 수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일 층은 거실과 주방, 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첫 번째 거실입니다. 층고 오 미터가 넘는 오픈형 천장의 거실 모습이고요. 시야감이 좋은 창을 이용해서 개방감을 더욱 극대화하였습니다. 디자인 조명을 이용해서 내부 느낌을 더욱 살려준 모습입니다. 소파를 두시는 공간으로는 이렇게 선반도 준비되어 있네요. 깔끔하게 모두 실크 벽지로 처리되어 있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조명등 아래로는 이, 삼 인용 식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이곳으로 두시면 되시겠네요. 면적 자체가 아주 넓은 곳은 아니어서 거실과 주방 모두 아담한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조리 쿡탑은 가스와 전기를 함께 사용하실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입니다. 이곳은 보일러실 겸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실 수 있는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곳은 일 층에 마련된 일 층 방입니다. 밝은 톤의 실크 벽지로 안정감이 드는 방입니다. 방에는 매립형 붙박이장, 그리고 오픈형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요. 욕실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아담하게 욕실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작은 미니 창고도 준비해 주셨네요. 청소용품 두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일 층 공간 모두 안내해 드렸고요. 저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공간으로는 예쁜 소파 하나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층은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는 가족과 소통하기 쉽도록 일 층과 연결되어 있고요. 이 층에 위치한 첫 번째 방이고요. 침대와 붙박이장 그리고 책상까지 두셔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공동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수전과 거울 겸용 수납장 그리고 위생 도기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과 욕실 환기창이 없는 점은 조금 아쉽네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역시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성인 자녀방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삼 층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곳은 통짜형의 넓은 다락 공간이 펼쳐지고요. 층고 이 미터 이상 높게 나와서 성인 남성분들도 편하게 걸어 다니실 수 있는 높이입니다. 채광창으로 햇살 듬뿍 들어오고요. 가장자리 쪽으로는 층고가 낮아서 이곳은 수납장을 모두 짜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곳은 미니 주방도 설치를 해주셨는데요. 아래층까지 내려가지 않아서 불편함을 덜어볼 수 있겠습니다.
타운하우스의 장점인 테라스입니다. 외부로 나오셔서 마음껏 휴식을 취하실 수 있겠고요. 공간도 꽤 크게 나왔습니다. 테이블 두시고 편안하게 차 한잔 하시기도 좋겠네요. 앞쪽으로는 건물이 있지만 동간거리 넓게 되어 있고요. 답답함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 오포읍에 위치한 복복층형 타운하우스를 안내해드렸습니다. 방 세 개와 다락 공간까지 사용하실 수 있어서 짐이 많으시거나 또는 사무공간이 필요하신 분들께서 활용하시기 좋고요. 도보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통학이 가능하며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 더불어서 분당과의 접근성이 가장 빠른 입지적인 장점을 가진 현장이고요. 그 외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실매물 확인은 언제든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